네, 안녕하세요. 티키타카심장TV 서울하트내과 원장 박효은입니다. 오늘은 홍제동의 통증 명의이신 신지연 원장님을 모시고 티키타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시청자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제역 삼 번 출구에서 무악재 쪽으로 가다 보면 있는 연세 사우나 건물 삼 층 서울원 마취통증의학과에서 진료를 보고 있는 신지연입니다. 저는 박효은 원장님의 후배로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서울대병원 마취통증의학과에서 인턴, 레지던트, 펠로우, 진료교수를 하고 이후 경찰병원과 서남병원 등에서 근무를 하다가 삼 년 전에 홍제동에 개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최상의 진료로 통증 없이 행복한 매일을 함께 만들어가자는 것을 모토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 마취통증의학과라고 하면 어떤 일을 하는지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모두 편하게 내원하셔서 진료받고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
네, 학교는 제가 선배지만 어, 개업가에 있어서는 저보다 이제 강호의 선배님이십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신지연 원장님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겠는데요. 어느덧 이제 이월, 겨울의 막바지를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겨울이 지나면 이제 연애의 계절, 따뜻한 봄이 올 텐데요. 지난 겨울 날씨도 추웠지만 실연의 아픔을 겪은 연인들도 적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실연 후에 느끼게 되는 가슴 통증이 가슴앓이가 심장통인가 신경통인가를 가지고 신지연 원장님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원장님께서는 한번 사랑으로 가슴앓이를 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이게 너무너무너무 오래전 일이라 이제 기억이 잘 나지 않을 정도인데요. 제가 결혼한 지 이미 십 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 다만 이제 제가 레지던트 때 전 남친이 이제 헤어지자고 해서 막 수술장 마취를 하는 도중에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제 레지던트 선배들이나 교수님들이 와서 막 왜 우냐고 막 물어보셨는데 차마 이제 차였다고 말을 못 해갖고 막 곤란해했던 기억이 있네요. 그래도 다행인 건 이제 그 전 남친이 현 남편이 되어서 결론은 해피엔딩이었네요.
네, 정말 하마터면 너무 슬픈 새드엔딩일 뻔했는데 다행히 이제 좋은 결실을 맺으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구체적으로 가슴 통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 원장님은 홍제동은 물론 뭐 서대문구에서 서울원 마취통증의학과로 많은 통증 환자분들을 시원시원하고 아주 꼼꼼하게 진료하고 계신다고 소문이 났던데 그 소문이 맞나요?
맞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네, 우선 그런 좋은 소문이 났다고 해주시니까 너무 기쁘네요. 이제 아무래도 근골격계 통증을 많이 다루게 되니 이제 환자분들의 평소 생활 습관이 통증과 매우 많은 관련이 있어서요. 뭐 저 혼자만 잘한다고 해서 이 치료가 되는 것이 아니고 환자분들이 스스로의 병을 잘 이해하고 통증 개선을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환자분들에게 뭐 직업이라든지 취미, 운동 습관 등 자세하게 여쭤보게 되고요. 개선할 부분들이 있으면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네, 맞습니다. 환자분들이 자신의 그 질병 상태랑 주의해야 할 상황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제 부모님의 관절통이 해결되지 않아서 이 원장님께 부탁을 드리고 치료를 한동안 받으셨는데 지금은 이제 너무 많이 좋아지셔서 활동적으로 잘 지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대학병원에서도 이제 노화다, 그래서 치료되기 힘들다라고 듣고 좀 슬퍼하셨었는데 지금은 일상을 잘 생활하고 계셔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런 말을 드릴 때가 의사로서 항상 제일 기쁘고 행복한 것 같아요. 관절통이든 척추통증이든 간에 대부분 거의 노화에서 오는 경우가 많아서요. 좋았다가 나빠졌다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다시 아파지시면 언제든지 병원에 다시 내원하시라고 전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근골격 통증도 다양하지만 가슴 통증도 정말 그 스펙트럼이 넓고 다양한데요. 마취통증의학과에서는 주로 어떤 양상의 가슴 통증을 호소하면서 오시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병원에 가슴 통증 때문에 오시는 분들 중 가장 흔한 것은 가슴 부분을 부딪히거나 다쳐서 혹은 운동하다가 삐끗하고 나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늑골 늑간근의 염좌로 인한 경우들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늑골이 골절돼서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특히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병원에 오시는데요. 골다공증이 심하시거나 하면 가벼운 충격이나 심지어는 기침하다가도 늑골이 골절되어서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골프치고 옆구리 결린다고 오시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맞아요. 의외로 늑골이 정말 잘 부러지더라고요. 작년에 이제 여러 가지 호흡기 질환이 많이 유행을 했는데 특히 백일해 같이 기침을 심하게 그리고 오래 하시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고요. 그 기침하시던 분들 중에서는 이제 늑골이 부러진 경우를 제가 내과에서도 이제 보게 되더라고요. 저도 뭐 가슴이 아파서 심장인가 걱정돼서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의외로 근골격계 통증이 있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인 내과 진료도 보지만 심장을 조금 더 특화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가슴 통증이 있거나 아니면 가슴이 두근거린다고 오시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그 환자분들 중에서는 이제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같은 것들을 걱정하면서 오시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심장혈관 질환이 사실 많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흉통이라는 게 이제 부정맥이 있어도 가슴이 답답할 수 있고 위식도 역류 질환이 있어도 답답할 수가 있고 뭐 말씀하신 대로 이제 늑골에 문제가 있어도 아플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어떤 주 증상을 잘 듣고 이제 감별을 해나가면서 진단하고 치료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의외로 근골격계 통증도 저에게 먼저 오시는 경우가 좀 있는데 저는 이제 진통소염제를 좀 드려보기도 하고 잘 모르겠거나 진단이 좀 더 구체적으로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의뢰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신정 원장님께 의뢰를 하면 어떤 식으로 이제 접근해서 치료를 하시고 진단을 하시는지 궁금한데요.
우선은 통증의 양상이 제일 중요합니다. 언제부터 아팠는지, 뭐 외상이 있으셨는지, 이게 가만히 있어도 아픈 건지 아니면 움직일 때 통증이 심해지는지 등을 여쭤보게 됩니다. 또 통증이 이제 뻐근하게 아픈 건지 콕콕 찌르듯이 아픈 건지 뭐 칼로 베인 것 같이 아픈지 등을 확인합니다. 근골격계 통증의 경우에는 이렇게 눌러봤을 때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체 검진을 좀 꼼꼼히 해보는 편이고요. 늑골 골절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엑스레이 검사를 한다든지 엑스레이에서 잘 확인되지 않는 경우에는 씨티 검사를 진행하기도 하고요. 빗장뼈와 늑골 연골이 만나는 부분에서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 티에체 신드롬이라는 질환인 경우도 많고, 갈비뼈가 연골로 바뀌는 지점에서 통증이 있는 경우 늑골 연골염이라는 질환도 있습니다.
티에체 신드롬은 저도 좀 생소한데 조금만 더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티에체 신드롬이라는 질환은 천구백이십일 년 독일 의사인 알렉산더 티에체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발표를 해서 그 사람 이름을 따서 이름을 지었다고 하는데요. 가슴 부위의 연골에 염증이 발생하는 드문 상태로 주로 이 흉골과 갈비뼈 사이의 연골에 영향을 받습니다. 보통 젊은 사람들한테서 많이 생기고요. 특히 여성에게서 더 흔합니다. 보통은 한쪽 흉부에서 통증이 느껴지며 기침을 하거나 숨을 깊이 쉴 때 악화될 수 있습니다. 또 그 부위를 이렇게 눌러봤을 때 압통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고요. 심한 경우에서는 그 부위가 빨갛게 붓거나 부종이 생기기도 합니다. 치료는 일반적으로 증상 완화를 목표로 하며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소염제가 통증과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매우 심한 경우에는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를 하기도 하는데요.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그냥 약만 드셔도 호전되시는 경우가 많아서 주사까지 하는 경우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저도 얼마 전에 비슷한 케이스가 좀 있었거든요. 젊은 여자분이었는데 말씀하신 대로 좀 붓고 눌렀을 때 아프고 그래서 이제 진통소염제 쓰고 좋아졌던 어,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반대로 원장님께서 가슴 부위 통증을 주소로 온 환자분들 중에서 아, 이런 거는 마취통증의학과보다는 내과를 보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느꼈던 경험이 있으시면 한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은 항상 내과에 먼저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원장님이 저보다 훨씬 잘 아시겠지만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이 저희 병원에 오시고 고혈압이나 당뇨 등 기저질환이 있고 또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저질환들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통증의 양상이 움직일 때 아픈 게 아니고 이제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심하시다거나 숨쉬기 힘들어 하시는 경우, 약을 먹어도 호전이 되지 않는 경우 꼭 내과 진료를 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사실 대부분의 근골격계 질환들은 약만 잘 먹어도 많이 호전이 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몸의 움직임에 따라서 근육이나 뼈가 아프다면 우리 신지연 원장님께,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할 때 아프다면 저에게 오시고, 기저질환이 많은데 뭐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내과를 먼저 찾아주시면 제가 교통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가벼운 혹은 어떻게 보면 이제 가슴 시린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이제 원장님께서는 혹시 아, 나는 이때 정말 가슴이 아팠다 혹은 가슴이 이제 뻐근할 만한 어떤 그런 경험이 있으셨을까요?
사실 저는 매우 긍정적인 편이라 그런 일이 별로 없는데, 가장 최근에 기억나는 것은 저희 아버지께서 제가 인턴 때 갑자기 가슴이 좀 아프시다고 하셔서 허혈성 심질환의 진단을 받으셨거든요. 그런데 그냥 약물 치료만 해도 괜찮다고 하셔서 이렇게 약물 치료를 쭉 해오시다가 제가 펠로우 때 저희 제가 그때 신림동에 이제 관악산 밑에 살았는데 아파트에 올라갈 때마다 너무 가슴이 아프고 숨이 차고 좀 가다가 쉬고 가다가 쉬고 그렇게 해야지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는 한편 저도 의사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마취과 의사다 보니 허혈성 심질환 환자들을 많이 받고, 그래서 뭐 그냥 간단하게 뭐 검사해보고 스텐트 한두 개 넣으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입원해서 검사를 하셨거든요. 근데 검사 결과를 이제 교수님이 나오셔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아 이게 너무 많이 여기저기가 막혀서 스텐트를 넣으려면 백 개도 더 넣어야 된다고, 그래서 불가능하고 이거는 무조건 수술을 하셔야 된다 그 말씀을 해주시는데 갑자기 제 가슴이 아프면서 내 혈관이 갑자기 막혔나 이런 무슨 변이성 협심증인가? 이런 느낌이 들게 아프더라고요. 물론 그 이후로 수술 잘 받으시고 현재 매우 건강하게 잘 지내십니다. 벌써 십 년도 전 이야기입니다.
네, 이제 방금 말씀해주신 이 아버님의 이 스토리가 굉장히 전형적인 협심증 환자분들의 이야기이거든요. 그래서 잠깐만 설명을 좀 해드리면, 심장 혈관으로 인한 흉통, 협심증은 아버님과 같이 이제 운동을 하거나, 즉 이제 언덕이나 계단 같은 곳으로 올라가거나 갑자기 빨리 뛰거나 걸을 때, 그리고 무거운 것을 들거나 심장이 일을 할 때, 그럴 때 이제 증상이 확 생겼다가 잠깐 쉬면 좀 좋아지는 것이 이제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심장이 필요한 만큼 산소량이 조직에 전달되지 못해서 생기는 증상이기 때문에 운동과의 연관성이 아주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 서울대병원에서 외래를 볼 때 저희 그 스승님이신 교수님들께서 자주 환자분들께 물어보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혜화역에서 이제 올라오는, 본관으로 올라오는 곳에 이제 언덕이 있거든요. 그 언덕을 쉬지 않고 가슴이 아프지 않고 한 번에 잘 올라오는지 물어보고는 하셨었어요. 가슴 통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제 계속 들어보고 있는데, 사실 통증이라는 것이 딱 이렇게 무슨 피자 조각 자르듯이 여기까지는 심장통, 여기까지는 신경통 이렇게 이제 나눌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장님께서 환자를 보시면서 이제 내과적인 심장 통증, 그리고 마취과적인 어떤 신경통, 이것을 구별하는 경험에서 어떤 나오는 팁이나 실마리 같은 어떤 그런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 신경통이라고 하는 것은 특정 신경이나 그 신경 경로에서 발생하는 통증을 말하는데요. 따라서 일반적인 근육통이나 관절통과는 다르게 이 신경의 경로에 따라서 통증이 나타납니다. 날카롭게 찌르는 듯하거나 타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저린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 부위가 이제 먹먹하거나 그런 감각 저하가 생기기도 합니다. 가슴 부위에 잘 생기는 신경통은 늑간신경통이 있는데요. 이 갈비뼈를 따라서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은 양상의 신경통이 나타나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가슴 부위에 이제 신경통이라고 하니까 대상포진이 또 생각이 나는데, 대상포진도 굉장히 흔한 흉통의 원인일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신경통의 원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대상포진으로 인한 어떤 흉통의 특징이나 어떤 구분하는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 대상포진은 특징적인 수포가 나타나기 때문에 감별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수포가 나타나기 한 삼 일에서 일주일 전부터 전구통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수포가 없는 상태에서 통증이 나타나기 때문에 다른 질환들과 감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만 이 대상포진은 특징적인 신경통을 보이고 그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늑골을 따라서 타는 듯한 통증, 찌릿찌릿한 통증, 칼로 쑤시는 것 같은 통증 등이 있게 됩니다. 이 수포가 없는 상태에서 내원하시게 되면 우선은 대증적으로 이제 신경통을 완화시킬 수 있는 약들을 처방해 드리고요. 수포가 발생하는지 잘 관찰을 해보시라고 말씀해 드립니다. 그리고 수포가 발생하면 바로 병원에 내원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게 처음에 이제 대상포진이 수포가 없을 때는 응급실로도 사실 많이 오시더라고요.
네.
정말 많이 아파하시기 때문에 이게 심근경색이 아니냐 이렇게 해서 오셔서 가셨다가 나중에 이제 우연히 며칠 지나서 이제 수포가 나타났다고 하면서 오시는 경우들도 사실 제가 전공의 때 꽤 봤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환자분 입장에서 이제 보면 병원에 오기 전에 가슴이 아프다. 그럼 이게 내가 내과를 가야 하나, 정형외과를 가야 하나, 통증의학과를 가야 하나 이걸 잘 모르는 경우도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 시 생기는 흉통 또는 호흡곤란이 있으면 내과, 특히 이제 심장내과를 한번 찾아와 보시라고 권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통증의학과 원장님으로서는 이제 환자분들께 이런 통증은 내과보다는 통증의학과를 이제 먼저 한번 좀 찾아보시라고 권유해 주실 만한 이런 말씀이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갈비뼈를 다쳐서 늑골에 염좌나 골절이 있으신 경우, 아니면 이제 갈비뼈를 따라서 뻗치는 것 같은 통증이 있어서 늑간신경통이 의심될 때, 또 이제 대상포진이 원래도 흉추 부위에 가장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대상포진이 생겨서 통증이 있으시거나 하면 언제든지 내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물이나 주사 치료로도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꼭 내원하셔서 진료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가슴 통증에 대한 이야기도 겨울을 지나 이제 봄을 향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장님, 지난 겨울에 시련의 아픔을 겪었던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 청춘 남녀들에게 아, 이 집에서 한번 먹어보면 시련의 슬픔을 잊고 이제 잊어버렸던 미각과 연애 세포를 동시에 깨우고 소울의 위로를 좀 받을 수 있다 하면서 추천해 주실 만한 홍제동 맛집이 혹시 있을까요?
사실 실연의 아픔은 맛집이 아니라 새로운 사랑으로 치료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친구들과 가볍게 술잔을 기울이며 즐거운 시간을 갖는 것도 뭐 도움이 될 것 같네요.
<laughs>
제가 추천하는 홍제동 맛집은 홍제역 삼 번 출구에 있는 이자카야 난로입니다. 맛있는 안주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는 전복 내장 파스타거든요. 약간 느끼하실 수도 있는데 우선은 사시미나 모듬 해물을 먼저 드시고 <laughs> 담백하게 먼저 드시고 마지막으로 전복 내장 파스타를 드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술도 맛있어서요. 하이볼 맛있습니다.
네, 저희가 사실 처음 유튜브를 좀 준비하고 이제 기획회의를 하면서 한번 갔었죠. 그래서 저 그때 처음 따라갔는데 가격이 되게 합리적이면서 음식도 맛있어가지고 되게 감동했던 어, 기억이 납니다. 네, 어느덧 티키타카 이야기를 이제 하다 보니 심장티비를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드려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실 애정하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잖아요. 스트레스는 이제 흉통뿐만 아니라 목, 어깨, 전신의 통증을 일으킵니다. 해결되지 않는 일들은 잠시 마음에 내려놓으시고 내일의 나에게 미뤄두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작고 소소한 좋은 기억들이 모여서 행복을 가져다 주리라 믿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이천이십오 년은 매일매일 행복하셨으면 좋겠네요. 또한 오늘 좋은 자리에 초대해주신 선배님께 매우 감사드립니다.
아, 네. 함께 참여해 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새해의 목표를 세우면서 건강에 관한 목표를 한두 개 정도는 꼭 넣고는 하는데요. 매일 한 가지만이라도 건강관리를 위한 활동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티키타카 심장티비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홍제역에 있는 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난로. 여기 추천해주신 신재환 원장님이 추천해주신 난로입니다. 아, 아, 네. 일단 신재환 원장님의 추천 맛집에서 맛있게 먹고 오늘 촬영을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